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편안한 엄마입니다. 오늘은 프랑스의 낭만파 시인이자 소설가이며 극작가인 빅토르 위고의 장편소설 레미제라블 중에서 제일 잘 알려진 대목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빅토르 위고는 천팔백이 년 브장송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나폴레옹 휘하의 장군이었고 어머니는 왕당파 집안의 출신이었으며 그는 어린 시절 아버지를 따라 코르시카, 이탈리아, 에스파냐 등지로 전전하며 살았으나 부모의 불화로 천팔백십이 년 어머니와 함께 파리에 정착하여 천팔백십사 년부터 기숙학교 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위고가 군인이 되기를 희망하였으나 그는 문학에 흥미를 갖고 시를 쓰게 되었으며 천팔백이십이 년 어려서부터의 친구인 아델 푸세와 결혼하여 같은 해에 시집 오드 기타를 냈는데 이 작품으로 루이 십팔 세와 가까워졌습니다. 이 밖에도 소설 아이슬란드의 한, 희곡 크롬웰, 동방시집 등을 발표하였으며 이 무렵부터 그를 중심으로 낭만주의자들이 모여서 사실상 그가 낭만주의자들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천팔백삼십 년 칠월 혁명이 일어날 무렵부터 인도주의와 자유주의에 심취하여 시집 가을의 나뭇잎, 황혼의 노래, 마음의 소리 등과 희곡 마리옹 드 로름, 비르 그라브 등을 발표하였습니다. 특히 걸작으로 꼽히고 있는 소설 노트르담 드 파리를 천팔백삼십일 년 발표하였죠. 천팔백사십삼 년 딸이 남편과 더불어 센강에서 익사하자 비탄에 빠진 그는 약 십 년간 문필을 중단하고 정치에 관심을 쏟았습니다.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 혁명 이후 공화주의에 기운 그는 천팔백오십일 년에 나폴레옹 삼 세가 쿠데타로 재정을 수립하려고 하자 이에 반대하여 결국 영국 해협의 저지섬과 간디섬에서 십구 년간에 걸친 망명생활을 하였습니다.
이때 장편소설 레미제라블 등을 발표하였으며 망명기간이 그에게는 인생에서 가장 충실한 시기였으며 파리에 돌아온 이후에 발표한 대부분의 작품이 이 시기에 집필한 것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위고가 죽자 국민적인 대시인으로 추앙되어 국장으로 장례가 치러지고 팡테옹에 묻혔습니다. 제가 선택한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잠시나마 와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생각의 나무 출판 박승규님 옮김, 지은이 빅토르 위고, 레미제라블. 오늘 읽어드릴 부분은 주인공 장발장이 빵 한 조각을 훔쳤다가 십구 년이나 감옥살이를 하고 겨우 가석방된 비참한 처지에서 시골 성당의 문을 두드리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밀리에르는 알프스 밑의 작은 마을 성당 신부였다. 어느 날 저녁 그가 식탁 앞에 앉았을 때 누군가 그의 사제관문을 요란하게 두드렸다. 들어오십시오. 밀리에르는 부드러운 음성으로 대답했고 문이 열리자 한 남자가 나타났다. 사내는 방 안으로 한 발짝쯤 들어오더니 등 뒤의 문을 열어놓은 채 버티고 섰다. 등에는 배낭을 메고 손에는 단장이 들려 있었다. 눈에는 피곤한 빛이 어려 있었다. 붉게 타는 난로불이 그의 모습을 비추었다. 신부는 고요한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사내에게 왜 왔는가를 물으려 하자 사내는 두 손을 단장 위로 모으고 신부를 똑바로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다. 저는 장발장이라고 합니다. 징역살이를 한 사람입니다. 저는 십구 년 동안이나 형무소에서 지냈습니다. 나흘 전에 석방되어 퐁탈리에로 가려고 스롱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백이십 리나 걸었고 저녁 때 이 도시에 도착하여 여관에 찾아갔으나 쫓겨났습니다. 노란색 여행증명서를 가지고 있다고 여관마다 재워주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저를 받아주지 않는군요. 형무소에 가도 문지기가 문을 열어주지 않고 개집에도 들어가 보았으나 개도 인간들처럼 저를 물고 내쫓았습니다. 제가 누구인가를 아마 개도 아는 모양이지요.
저는 들에 나가서 별 아래 노숙을 하려고 했으나 별조차 보이지 않고 비가 올 것 같았습니다. 비가 오지 않도록 해주실 하느님도 안 계시구나 생각했지요. 저는 어느 집 추녀 밑에서 밤을 지샐 생각을 했지만 다시 주인에게 쫓겨났고 결국 이 집 앞 벤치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친절한 부인이 당신 집을 가리키며 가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온 것입니다. 여기는 도대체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여기가 여관입니까? 숙박비는 있습니까? 십구 년 동안 형무소에서 모은 백구 프랑 십오 루이가 있죠. 돈은 꼭 내겠습니다. 저는 피곤합니다. 배도 몹시 고픕니다. 저를 하룻밤만 묵어가게 해주십시오. 사내의 말이 끝나자 밀리에르 신부는 시종을 불러 이렇게 말했다. 마그로알, 한 사람의 식기를 더 가져오시오. 그러자 장발장이라는 이름의 사내는 힘겹게 걸음을 옮겨 신부 가까이 다가오더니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다. 허락하시는 겁니까? 저는 징역살이를 한 사람입니다. 형무소에서 갓 나왔단 말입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크고 노란 종이를 꺼내 펼쳐 보였다. 이것이 제 여행증명서입니다. 보시다시피 노란색이지요. 이것 때문에 저는 어딜 가든지 내쫓기는 것입니다. 읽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제가 읽어드리지요. 여행증명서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장발장, 가석방 죄수, 출생지. 이것은 아무래도 좋고 십구 년간 복역한 자임, 가택 파괴 및 절도죄로 오 년, 네 번 탈옥 기도죄로 십사 년 추가, 대단히 위험한 인물임, 이와 같이 씌어 있습니다. 이래서 아무도 저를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저를 묵어가게 해주시겠습니까? 여기가 여관입니까? 먹을 것과 잠자리를 제게 주시겠다는 말씀입니까? 댁에 마구간이라도 있습니까? 그러자 밀리에르 신부는 다시 시종에게 이렇게 말했다. 마그로알, 기도실 옆방 침대에 이불을 펴시오. 시종인 마그로알은 신부의 명령대로 이행하고자 방을 나갔다. 신부는 다시 사내를 향해서 말했다. 여보시오, 이리 가까이 앉으시오. 그리고 불을 쪼이십시오. 곧 식사를 시작할 것입니다. 식사하시는 동안 잠자리도 준비될 것입니다.
그제야 사나이는 똑똑히 깨달았다. 그때까지 우울하고 굳어졌던 표정은 기쁨으로 변했다. 그는 미친 사람처럼 중얼거리기 시작했다. 정말입니까? 저를 재워주신다고요? 내쫓지 않으신단 말이죠? 징역살이한 저를, 그리고 저를 여보시오라고 불러주시다니. 개자식 꺼져버려 하지 않고 말입니다. 당신도 저를 쫓아버리실 줄 알았는데요. 그래서 곧 제 신분을 밝힌 것입니다. 그런데 식사를 하고 잠자리를 마련해 준다니. 아, 얼마나 훌륭하신 분인가. 주인어른 존함이나 알려주십시오. 돈은 얼마든지 내겠습니다. 당신은 참으로 좋은 분입니다. 당신은 여관집 주인이시죠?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신부입니다. 하고 신부가 말했다. 신부? 아, 당신은 이 큰 성당의 신부이십니까? 그렇군요. 저는 몰랐습니다. 당신의 둥근 모자를 못 보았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사내는 배낭과 단장을 곁에 놓고 여행증명서를 주머니에 넣더니 식탁에 앉았다. 그동안 신부는 자리에서 일어나 그때까지 열려있던 문을 닫았다. 잠시 후 시종 마그로알이 돌아왔다. 그는 장발장을 위해 새로운 식기 한 벌을 탁자 위에 놓았다. 마그로알, 그 식기를 될 수 있는 대로 난로 곁에 놓으시오. 신부는 시종에게 그렇게 말하더니 손님을 바라보고 말을 이었다. 선생, 알프스의 밤바람은 무척 찹니다. 선생도 추우시지요? 신부가 선생이라는 말을 할 때마다 사나이의 얼굴은 빛났다. 징역살이를 한 사람에게 선생이라고 부르는 것은 목마른 사람에게 물 한 모금을 주는 것과 같았다. 천대받은 사람은 타인의 존중에 굶주리고 있는 것이다. 이 램프는 밝지 않은데? 하고 신부는 말했다. 마그로알은 그 뜻을 이해하고 신부의 침실 난로 위에 있던 두 개의 은으로 만든 촛대를 가져다가 불을 밝혀서 식탁에 놓았다. 마그로알은 신부가 손님이 올 때마다 은으로 된 그 촛대에 불을 켜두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당신은 좋은 분입니다. 저를 업신여기지 않으시고 저를 거둬주셨습니다. 제가 어디서 왔으며 어떤 인간인가를 숨기지 않았는데. 사내는 감격한 목소리로 말했다. 신부는 가만히 그의 손을 잡고 말했다. 당신은 당신이 누구인가를 나에게 얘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는 내 집이 아니라 하느님의 집입니다. 이 집의 문은 들어오는 사람의 이름을 묻지 않습니다. 다만 마음에 아픔이 있는지만을 묻습니다. 당신이 괴롭고 배고프고 목이 마르다면 당신은 환영받습니다. 내가 당신을 나의 집으로 받아들였다고 생각하면 잘못입니다. 누구나 안식처를 필요로 하는 사람 외에는 그 누구도 주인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모든 것은 당신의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제가 당신의 이름을 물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당신이 말하기 전부터 나는 당신의 또 하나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사내는 놀라운 듯 눈을 크게 떴다. 정말입니까? 당신은 저희 이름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나의 형제이지요. 사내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다. 저는 여기 들어올 때 무척 배가 고팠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너무 친절한데 놀라 배고픈 것도 잊었습니다. 선생은 펑 많이 고생을 했겠군요. 아, 붉은 옷, 다리에 동여진 쇠사슬, 딱딱한 침대, 추위와 더위, 노역, 매질, 아무것도 아닌 일에도 두 겹의 쇠사슬로 묶입니다. 조금만 잘못해도 곧 감금이지요. 앓아누운 병자에게까지 쇠사슬을 메어둡니다. 차라리 개가 낫지요. 그런 생활이 십구 년 동안이나 계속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마흔여섯 살입니다. 음, 선생은 이제 그 서름 많은 장소에서 나오셨습니다. 그러니 들으십시오. 하느님은 백 명의 의인들이 행하는 착한 일들보다 한 사람이 흘리는 회개의 눈물에 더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만일 당신이 그 끔찍한 곳에서 인간에 대한 증오와 분노만을 품고 나오셨다면 당신은 언제까지나 가련한 인간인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착한 마음과 온화한 생각을 가지고 나오셨다면 당신은 우리들 중의 누구보다 훌륭한 분입니다.
신부가 이야기를 하는 동안 마그로알은 저녁 식사 준비를 마쳤다. 신부의 얼굴에는 특유의 쾌활한 표정이 떠올랐다. 자, 이리 다가와 앉으시지요. 신부는 늘 하던 대로 기도를 드리고 나서 수프를 따랐다. 사내는 허기진 듯 먹기 시작했다. 그때 신부가 갑자기 생각난 듯 말했다. 마그로알, 무언가 식탁에 부족한 것이 있는 것 같은데? 마그로알은 뒤늦게야 무엇이 빠졌는지를 깨달았다. 손님이 올 때면 식탁에 여섯 벌의 은식기 전부를 꺼내놓는 것이 이 집의 관습이었던 것이다. 마그로알은 신부의 말을 이해하고 조용히 방을 나갔다. 그리고 곧 신부가 말한 여분의 식기 세 벌이 다시 식탁 위에 차려져 반짝였다. 식사가 끝나자 신부는 탁자 위의 두 촛대 중 하나는 자기가 들고 하나는 손님에게 주며 이렇게 말했다. 자, 당신 방으로 안내해 드리지요. 사내는 신부의 뒤를 따랐다. 그들이 신부의 침실을 지날 때 마침 마그로알이 문을 열어놓고 신부의 침대 곁에 있는 찬장에 은식기를 챙겨놓고 있었다. 그것은 매일 밤 그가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는 마지막 일과였다. 신부는 손님을 예배당의 침실로 안내했다. 희고 깨끗한 잠자리가 준비되어 있었다. 신부는 안녕히 주무시라고 인사하고 나갔다. 교회당의 시계가 새벽 두 시를 알렸을 때 장발장은 눈을 떴다. 이십 년 동안 좋은 침대에서 자본 일이 없었기 때문에 푹신한 침대가 익숙하지 않아 눈을 뜬 것이다. 여러 가지 생각들이 그의 머리에 떠올랐다. 하지만 그 중에는 다른 생각들을 모조리 쫓아내는 한 생각이 있었으니 그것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보았던 여섯 벌의 은식기와 큰 스푼에 대한 것이었다. 그것들이 장발장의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다. 은으로 만든 그 식기들은 지금 그가 있는 곳에서 몇 발짝 되지 않는 곳, 신부의 침대 곁 찬장에 있는 것이다. 그는 그 찬장을 잘 봐두었다. 두툼한 옛날 은으로 된 식기들이었다. 큰 스푼 하나만 해도 그가 십구 년 동안 형무소에서 번 돈의 두 배 이상의 값어치가 될 것이다. 그는 거의 한 시간 동안이나 망설였다. 세 시가 되었다. 그는 침대에서 일어나 자신의 배낭을 잡았다. 그러고는 침대에 걸터 앉았다.
한참 동안 그렇게 멍하니 생각하고 있다가 장발장은 마침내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러나 여전히 망설이며 귀를 기울였다. 집안은 고요했다. 드디어 그는 구두를 넣고 배낭을 짊어졌다. 그리고 숨소리를 죽이고 살금살금 신부님의 침실로 다가갔다. 침실문은 잠겨있지 않았다. 장발장은 모자를 이마까지 푹 눌러쓰고 신부 쪽은 보지도 않은 채 한 발짝 한 발짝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아갔다. 찬장에는 열쇠가 꽂힌 채로 있었다. 찬장 문을 열자 처음에 눈에 띈 것은 은식기가 든 바구니였다. 그는 그것을 손에 넣자마자 서둘러 큰 걸음으로 방에서 나온 다음 배낭에 식기를 넣고 울타리를 뛰어넘어 자취를 감추었다. 다음 날 아침 해뜰 무렵 신부는 마당을 거닐고 있었다. 시종 마그로알이 다가와 그에게 말했다. 신부님, 어젯밤의 그 사내가 은식기를 훔쳐 달아났습니다. 보세요. 여기로 넘어갔습니다. 신부는 잠시 말이 없었다. 잠시 후 그는 엄숙한 얼굴을 쳐들고 조용히 마그로알을 향해 말했다. 그 식기는 우리들의 것이 아니다. 오랫동안 내가 잘못 알고 있었다. 그것은 가난한 사람의 것이다. 그리고 어젯밤의 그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다. 몇 분 뒤에 신부는 전날 저녁 장발장과 함께 앉았던 식탁에 앉아 아침을 먹고 있었다. 식사가 끝나 막 일어서려는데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들어오십시오. 신부는 조용한 음성으로 말했다. 문이 열리고 세 사람의 사내가 한 사람의 목을 움켜잡은 채 들어섰다. 세 사람은 헌병이었고 한 사람은 장발장이었다. 신부는 노인임에도 불구하고 될 수 있는 한 힘차게 걸음을 옮겨 그들에게 다가갔다. 그러고는 장발장을 향해 이렇게 말했다. 아, 참 잘 오셨습니다. 선생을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입니까? 나는 선생에게 은촛대도 드렸는데 그건 가져가지 않으셨더군요. 그것 역시 은이라 이백 프랑쯤은 될 겁니다.
장발장은 눈을 들었다. 그리고 인간의 언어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존경심을 품은 눈으로 신부를 바라보았다. 그럼 이 사람이 말한 것이 사실이었군요. 헌병이 말했다. 우연히 이 사람과 마주쳤지요. 도망치듯 부지런히 걷고 있더군요. 그래서 붙잡아 조사해보니 은식기를 가지고 있어서. 그때 신부가 미소 지으며 말을 받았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겠지요. 하룻밤 재워준 늙은 신부한테서 받은 것이라고. 그래서 당신들은 이분을 여기까지 데려오셨군요. 그렇다면 당신들의 오해입니다. 그럼 이대로 놓아줘도 좋습니까? 예, 물론이지요. 헌병들은 그를 놓아주었다. 장발장은 비틀거리며 중얼거렸다. 그럼 나는 정말로 용서받았나? 그래, 용서받은 것이지. 그것도 모르겠느냐? 헌병이 퉁명스레 말했다. 자, 나가기 전에 촛대도 가져가시오. 그것도 당신 것입니다. 신부는 이렇게 말하고 은촛대 둘 다 가지고 와서 장발장에게 주었다. 장발장은 온몸을 떨었다. 그는 기계적으로 촛대를 받아들고 멍하니 바라보고만 있었다. 그럼 안녕히 가십시오. 덧붙여 말씀드리겠는데 다음에 오실 때는 뒷마당으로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느 때나 앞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신부는 헌병들을 돌아보고 말했다. 어서들 가시지요. 헌병들은 나갔다. 장발장은 자기의 정신이 이상해지는 것 같았다. 그때 신부가 그의 곁으로 와서 속삭였다. 잊지 마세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은식기들은 올바른 사람이 되기 위해서 사용하겠다고 당신이 내게 약속한 증거입니다. 아무것도 약속한 기억이 없는 장발장은 그저 우두커니 서 있기만 했다. 장발장, 당신은 나의 형제입니다. 당신은 이제부터 선의 세계에 들어온 것입니다. 나는 당신의 영혼을 샀습니다. 나는 당신의 영혼을 어둠에서 구해내서 그것을 하느님께 바치렵니다. 신부는 힘을 주어 엄숙하게 말했다. 제가 오늘 읽어드릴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소설은 주인공 장발장의 파란만장한 삶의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시골 성당의 신부 밀리에르의 사랑과 신뢰를 통하여 선한 인간 본성을 회복한 장발장은 레미제라블, 즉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 운명과 제도의 수많은 모순을 극복하며 서민의 존경을 받는 기업가와 인간미 넘치는 시장 마들렌 씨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또한 가석방으로 출소 후 행방을 감춘 장발장의 뒤를 끈질기게 추적하는 형사 자베르와의 악연과 양녀 코제트와 그의 약혼자 마리우스의 이야기 등으로 이어지는 방대한 내용의 장편 소설입니다. 재밌게 들으셨는지요? 우리들의 평범한 일상에서 조금 더 마음에 와닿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오늘도 행복하세요.